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발매 기념 라이브입니다. 짧게라도 인사를 드리고 싶어서 현수 hi 들어왔습니다. 제가 근데 배터리가 얼마 없기 때문에 빨리 이렇게 하고 감사의 뜻을 전하고. 안녕하세요, 현주님. 영은님 안녕. 안녕하세요. 오늘 노래 다들 잘 듣고 계신가요? 정말 정말 오랜만에 음원을 내가지고 되게 긴장되고 설렜었는데, 안녕! 설렜었는데 이렇게 많이 많이 좋아해 주시고 또 들어주셔서 감사해요. 기철이 안녕! 하루 종일 들었다고요? 아, 감사합니다. 저도 이 노래 쓰고 나서 또 작업을 하면서 너무너무 좋았고 또 들려드리고 싶어가지고. 어디서 세상 제일 좋은 노래가 나왔는데요. 그쵸? <laughs> 오늘 발매가 됐는데 아직도 좀 실감이 안 나고 여러분들께서 그래도 댓글도 진짜 많이 달아주시고 막 응원도 많이 해주셔가지고 너무너무 기쁩니다. 안녕하세요. 노래 너무 좋습니다. 이번 노래 듣고 언니 입덕해요. <gasps> 감사합니다. 중독성 장난 아닌 노래가 너무 좋아요. 완전히 봄. 그래요. 감사합니다. 빨리 공연에서 만나요. 진짜 만나요. 빨리 만나고 싶은데 또 이렇게 코로나19 때문에. 안녕하세요. 하루 종일 듣고 톡 프로필 뮤직까지 바꿨어요. 감사합니다. 아. 꽃놀이 가서 듣고 싶은데 못 가서 아쉬워요. 맞아요. 저도 꽃놀이 가서 듣거나 막 더 산책하면서 듣고 싶은데 또 자가격리와 또 사회적 거리두기 때문에 그러지 못하기 때문에. 이번 노래 들으니까 진짜 봄이 왔나 싶어요. 맞아요. 감사합니다. 지금 멘트하는 거 뭔가 DJ 같아요. <laughs> 그런가요? 정연 언니, 제 최애 그대가 그리워서 만든 노래였는데 바뀔 것 같아요. 정말요? 그렇게 좋다니 너무 감사합니다.
꽃놀이 가고 싶은 노래예요. 추하트, 아, 이게 추하트예요? <laughs> 몰랐어요. 어제 정면에서 촬영했던 카메라입니다. 어제 듣고 입덕했어요. 오, 안녕하세요. <laughs> 아, 어제 제가 진짜 많이 떨고 그랬는데 잘 찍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임라이브에서 진짜 DJ 같았어요. 아, 그래요? 어제 되게 오랜만에 공연하고 막 그래가지고 우왕좌왕하고 되게, 예, 그랬는데 또 많은 분들이 봐주시고 좋다고 해주셔서 아, 감사합니다. 추하트 한 번 더요? 추하트, 추하트, 추하트. <laughs> 캐스퍼 라디오 자리 안 나나. 그러니까요. 라디오 해도 너무 잘할 것 같아요. 아, 저도 라디오 너무 기대하고 있습니다. 너무너무 귀여워. 아, 너무 귀여워. <laughs> 근무 중이라 소리를 못 켜요. 하나도 티 안 났는데 정말요? From Japan, Tokyo. New song is very good. Thank you from Tokyo, Japan. Thank you. DJ까지 노리고 계셔. 못하는 게 없어. 아, 못하는 게 너무 많은데요. 항상 노력합니다. 큐티의 So Pretty. 감사해요. 캡처하려고 한 번 더 했지요. <laughs> 아이, 좋은 아주 캡처 구간을. 정하, 안녕하세요. 정윤님 노래로 봄 간접 체험하고 있어요. <gasps> 감사합니다. 아, 근데 진짜 어제 여러분이 앞에 계시진 않았지만 그래도 랜선으로라도 공연을 하게 돼서 너무너무 재밌었어요. 자, 이제 라스 작가님 연락만 오면 되나요? 아, 그럼요. 라스 작가님 연락 오시면 제가 또 숨겨놨던 개인기를 하면 되는데. 안녕하세요. 노래 너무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우와. 아, 질문을 보낼 수가 있네요, 저한테. 우와. 랜선으로 채팅 열심히 달면서 응원했지요. 감사합니다. 제가 실시간으로는 댓글을 못 봤는데 V앱 다시 보기로 댓글 달아주신 거 다 봤어요. 언니 MBTI cute. Cute. 아, 감사해요. 정말 이렇게 귀엽다고를 자꾸 들어도 될 만한 나이인지 모르겠지만 감사합니다. 저희도 랜선으로 안방 1열에서라도 들어서 행복했어요. 아, 저도 진짜 행복했어요. 정현님 이번 신곡 진짜 너무 좋아요. 공연 볼 날만 기다려요. 아, 저도 공연 할 날만 기다리고 있습니다. 하트 누르라. 댓글 달려. 공연 보느라 힘들었어요. 저 고생했어요. 최고야. 이거 뭐죠? 이거 어떻게 하는 거더라?
안녕하세요. 요정 중에 최장신. 그치. 알바하는데 몰래 보고 있다요. 1일 1 사라져에서 1일 1 실리. 정말 바람직합니다. 최고야. 노래가 언니처럼 너무 귀여워요. So cute한 당신. 감사합니다. 아, 그래도 딱 날씨가 좋을 때 나오게 되어서 너무너무 좋아요. 정연 완전 10살인데. 아, 10살이면 좋겠어요. 제가 어제 방송하면서 아, 20살이었으면 좋겠다 생각했습니다. 너무 예쁘세요, 언니. 감사합니다. 학원 끝나고 밥 먹고 있는데 라방. 제가 일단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배터리가 별로 없지만 오늘 이제 발매를 해서 너무 감사하고 기분이 좋은 나머지 감사하다고 말씀을 드리려고 켰습니다. 너를 너무 좋아서 마스크 안에서 자지러주는 중. 마스크 낀 거 칭찬하고 자지러지면 안 되지만 좋다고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부터 동생이에요. 저 동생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목 빠지셨다고요? 언니 보고 싶었는데 이렇게 보니까 괜찮나요? 1실리 너무해요. 벌써 30실리 했는데. 아, 바람직합니다. 실리랍송 들어서 5조억 배로 따스운 오늘. 오늘 조금 추웠는데 또 노래 들으니까 따뜻하죠? 안녕하세요. 언니 제가 정연 옆 시든 꽃 그린 거 보셨어요? 시든 꽃? 시든 꽃? 어디요? 언니 딸기 빙수 닮았어요. <laughs> So cute my love. 아니 이런 게 너무 웃겨. 딸기 빙수 닮았다는 게 사람한테 딸기 빙수 닮았다는 말이 되게 너무 웃겨가지고. 음악방송은 왜 안 나가세요? 나가면 대박일 듯요. 음악방송 불러주시면 언제든 가죠. 언니 나 아무튼 여고생이야. 군필 여고생. <laughs> 너무 웃겨. 아 진짜 귀엽다. 어떡해. 아 진짜 너무 귀여워. 언니 진짜 너무 좋아서 죽고 싶어. 죽으면 안 돼. 계속 살아서 절 좋아해 주셔야죠. 어깨춤이요? 이렇게 있잖아. 어깨춤 갑니다. 이게 여기 자꾸 우, 우, 우 이렇게 하면은 됩니다. 몇십 년밖에 안 살았지만 언니가 제 삶의 이유라고요. 아시겠어요? 아시겠어요? 언니 아시겠어요? 저도 열심히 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동년배들 다 정연님 실리 듣는다 이 말이야. 귀여워. 제가 봤을 때 제 팬분들이 제일 귀여운 것 같아요.
언니 가사 쓰실 때 어디서 영감 받아요? 저는 대부분 제 경험에서 영감을 받고요. 아니면 상상할 때도 막 있어요. 진짜 좀 자세하게 상상을 하는 편입니다. 우우우 1000번 넘게 하느라 마스크 뚫림. 그럴 수 있어. 이번 노래 진짜 역대급 같아요. 너무 좋다. 계속 흥얼거리게 돼요. 이렇게까지 좋아해 주실 줄 몰랐는데 너무 뿌듯합니다. 안녕하세요. 친구들한테 언니 열 홍보 중이에요. 최고야. 이렇게 하면은 되는 건가요? 어깨춤 감사합니다. 저도 라이브 때도 팬심으로 열심히 댓글 썼는데 오늘 발 뻗고 자겠습니다. 다 같이 오늘 발 뻗고 자자고요. 저도 발 뻗고 잘 수 있는 날인 것 같아요, 오늘. 사라져 댄스 강의 영상 본 이후로 사라져만 나오면 나도 모르게 손이 휘어져요. 혹시 욕심처럼 잔잔하고 쓸쓸한 노래 쓰실 계획은 있나요? 그럼요. 저는 잔잔한 노래 되게 많고요. 그냥 이렇게 신나는 노래도 쓰지만 잔잔한 노래도 아직 잘 쓰고 있습니다. 발매는 글쎄요. 이번에 어깨 우, 우, 우 이렇게 올렸다 내렸다 올렸다 내렸다 올렸다 내렸다 이렇게 하면 됩니다. 언니 그거 알아요? 귀여운 사람 보면 기억을 잃어버린다네요. 이런 거 진짜 어떻게 다 생각해내시나 몰라요. 찐 행복이다. 마냥 기다릴게요. 잔잔한 노래 존버. 잔잔한 노래도 얼른 여러분을 만날 수 있도록 제가 노력하겠습니다. 언니 저 보컬리 후배됐어요. 언니처럼 좋은 곡 많이 쓰고 싶어요. 축하드립니다. 고생 많으셨어요. 좋은 노래, 저보다 좋은 노래 많이 쓰실 거예요. 춤 영상! 춤 영상은 아니고 다른 또 귀염뽀짝한 노래가 있어요. 그 노래, 그 영상 여러분께 꼭 곧 공개할 거예요. 오늘 우연히 신곡으로 처음 알게 되었는데 너무 좋으네요. 헉, 감사합니다. 너무 뿌듯하네요. 정윤, I love your new song. Thank you so much. It's amazing. Thank you so much too. You're amazing too. Green tea for breakfast. 오늘 뭐 먹었어요? 오늘은요, 점심으로는 돈가스 먹었고요. 저녁으로 닭 한 마리를 먹고 지금 들어왔습니다. CD, LP 가지고 싶어요. 빨리 음반 내주세요. CD, LP 저도 내고 싶네요.
어제 방송 보면서 입꼬리를 내리지 못했는데 어제 정말 노력 많이 했습니다. 여러분 기쁘시라고. 언니 가만히 쳐다보고 있는 영상만 올려줘도 귀염뽀짝해요. 그런가? <laughs> 빠르게 친구들한테 전파시켜야겠어요. 그럼요. 친구분들 다 데리고 오세요. 메스저는 빨리 physical 앨범을 내놓아라. Your English is good, so cute. Bring my heart. Bring my heart. Thank you. My English is not good. 라방 저장하실 거죠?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 언니 귀여운 거는 타고난 건가요? 귀여운 거는 여러분의 눈이 진짜 선하셔서 저를 귀엽게 봐주시는 거예요. 나도 언니라고 부르고 싶다. 예쁘고 귀여우니까 언니라고 해도 되려나는 내 양심 어디. 언니라고 부르십시오. 친구 합시다, 친구. 귀여워. 예뻐, 예뻐, 너무 예뻐. 감사합니다. 언니 지구는 아하. 제 최고다. 천생 연예인. 그녀의 노래, 행동, 얼굴 및 모든 것이. <laughs> 감사합니다. 언니 감기 걸린 건 아니죠? 잘 모르겠어요. 왜냐면 어제 제가 반팔을 입고 방송을 해서 조금 감기가 걸린 것 같기도 한데 아닐 겁니다. 언니 예뻐요. 감사합니다. 아무튼 여러분, 혹시 궁금하신 거나 하고 싶으신 말 있으면 빨리빨리 해주세요. 그러면 제가 핸드폰이 꺼지기 전에 대답을 하고 갈 수 있어요. 오늘의 TMI는요. 오랜만에 스쿠터를 탔는데 스쿠터 사이드 미러에 새똥이 묻어 있었어요. 당분간 패딩 입으세요. 패딩 입고 싶어요, 진짜. 제가 추위를 너무 많이 타가지고. 따뜻한 물 많이 먹고 푹 자요. 후후후 나올 때마다 어깨춤 춰주신다. 기우야오. 충전기 없어요? 충전기가 제가 지금 방을 좀 두 개로 나눠놔서 여기는 제가 작업하는 데고 여긴 자는 데인데 자는 데 있어요. 언니처럼 예뻐지는 정연님 사진 대문짝만하게 박힌 티셔츠 굿즈 내주세요. 아, 사실 건가요, 진짜?
최근 빠진 취미. 넷플릭스 보기? 넷플릭스 원래 많이 봤었는데 더 보고 있어요, 넷플릭스를. 그리고 오늘 제가 헬멧을 쓰고 다녔더니 머리가 너무 이게 눌렸네. 언니 잠옷 보여줘요. 잠옷이요? 잠옷은 안 돼요. 카페 가면 뭐 시켜 먹어요? 아이스 아메리카노 시킵니다. 공연 보고 싶어요. 하루 빨리. 그니까요. 언니 저 오늘 방 불 안 켜려고요. 언니 노래 너무 빛이 나서요. 고마워요. 나 이런 거 너무 고마워하는데 반응을 좀 어떻게 할지 모르겠어요. 이태원 클라쓰 봤습니다. 평생 떡볶이 안 먹기 vs 평생 언니 노래 안 듣기 하면 떡볶이 포기할 수 있다고요? 그럼 절 진짜 좋아하시는 거네요. 언니 눈 너무 초롱초롱. 거기서 헤엄쳐도 될까요? 그럼요. 헤엄치세요. 얼죽아 협회는 가수 최정윤을 응원합니다. 그니까요. 저는 얼죽아입니다. 미지근하고 뜨거운 거를 좀 싫어하는 것 같아요. 막 국물 빼고. 코로나 잠잠해지면 버스킹 해주시나요? 아, 그럼요. 하고 싶습니다. 얼른 여러분들 만나고 싶어요. 언니, 저 언니랑 14살 차이 나는, 14살 차이면은 몇 살이시죠? 13살이신 건가요? 아, 내가 이렇게 나이가 많았나 봐. 장발륜. 장발륜이요. 언젠가? 근데 제가 머리를 잘 못 기르는 것 같아요. 느리게 길어지기도 하고. 할 일이 있어서 귀로 쏙쏙 듣는데 영어 발음 너무 부럽다. 아니, 영어 사용하는 게 부럽다. 영어 제가 정말 많이 잊어버려서 저도 공부해야 돼요. 언니의 이상형은 뭐예요? 저는 일단 제가 키가 좀 커가지고 키 큰 사람이 좋긴 한데요. 그런 외적인 거보다 좀 다정하고 말을 예쁘게 하는 사람을 좋아해요. 착하고 자기 할 일 열심히 하고 그리고 재밌는 사람을 좋아합니다. 좋아하는 가수 알려주세요. 제가 요즘 이상수님의 다시를 너무 많이 듣고 있거든요. 꼭, 꼭 여러분도 들으세요. 언니 키가 몇이에요? 170입니다. 69.7마 이 정도 될 거예요. 안녕하세요. 언니 같은 사람 좋아하네요. 그런가요? 다정, 말 예쁘게 하기, 착하기, 할 일 열심히 하기, 메모. <laughs> 아, 좀 듬직한 그런 사람 좋아합니다. 제 할 일 열심히 하러 떠나보겠습니다. 안 돼, 안 돼, 안 돼. 떠나지 마세요. 정윤 언니 이상형 정윤 언니로 밝혀줘. 아, 근데 제가 남자면 저랑 사귀고 싶어요, 진짜. 그러니까 그냥 저는 저를 만나야 되는 그런 느낌인 것 같긴 해요.
어제 현서님 자주 쳐다보시던데 긴장 풀기 위한 도움의 눈빛이었나요? 네, 그렇습니다. 긴장 풀기 위한 도움의 눈빛이었고 또 뭔가 공연하면서 제일 좋은 게 그냥 악기하는 친구들이랑 이렇게 눈 마주치고 교감하고 웃고 하는 게 전 너무 좋아서요. 최정윤의 공연을 보러 제가 꼭 한국에 가야겠어요. 독일에서 살아니까 좀 어렵지만, 아, 진짜요? 꼭 오세요. 오셨을 때 공연을 제가 했으면 좋겠네요. 언니 추천곡 걷다도 짱 좋았어요. 리스트에 있어요. 그쵸, 좋죠. 제 할 일은 정연 언니 라방 보기. 히. 고맙습니다. 히. 안녕하세요. 귀여보자. 언니 볼에 초코볼, 아, 점이 초코볼 같다고요? 근데 이거 빼고 싶어요. 자기 전에 누나 라방, 잠 다 잤다. 일찍 주무시네요. <laughs> 예쁘다. 감사합니다. 언니 노래 너무 좋아요. 감사합니다. 언니 버스킹 해봤어요? 했다면 느낌이 어땠어요? 버스킹을요, 2년 전인가 했었는데 너무너무 재밌었어요. 그래서 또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제 할 일은 정윤님 덕질이라 하던 과제도 던지고 왔어요. 히히. 아, 저 갈 때 또 과제 하시면 되겠네요. 이렇게 저랑 대화 좀 하시고. 예쁜 사람은 다 볼에 점 있어요. 진짜요? 너무 근데 볼에 점만 보이는 것 같아서 없으면 딱인 것 같은데. 점 너무 매력적이에요? 아, 그래요? 빼실 거면 그리고 다니셔야 돼. <laughs> 듣던 강의도 멈추게 하는 언니 라방. 아, 제가 또 근데 금방 갈게요. 다시 강의 들으셔야 되고. 저는 처음 봤을 때부터 그 점 진짜 매력적이라고 생각했는데. 진짜요? 저는 근데 막 없는 게 더 깨끗한 것 같기도 하고. 언니 잘생긴 것 같아요. 저 그런 말 좀 많이 들어요. 싸강 들어야 되는데 누나 라방이 이겼어요. 하. 아, 이렇게 해야 되나? 모르겠다. 아무튼 감사합니다. 아마 계속 다른 컨텐츠들이나 영상들이 또 나올 거예요. 그래서 그것도 많이 많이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가시면 안 돼요. 얼굴만 봐도 꿀잼이다 정말.
노래 짱 좋아요. 500년 동안 계속 들을게요. 여기 미국 새벽 5시예요. 잠이 안 와요. 원래 늦게 주무시나요? 알람 켜두고 바로바로 볼게요. 아, 이 라방 99분만 더 돌려봐야겠다. 아유, 감사합니다. 옷은 이거 저희 회사에 미니 팀장님이라고 계신데 미니 팀장님께서 주셨어요. 예쁘죠? 키 크는 방법. 키. 저는 일단 되게 많이 먹었어요. 그래서 제가 좀 뚱뚱했었는데 뚱뚱하니까 그게 키로 가더라고요. 많이 드세요. You should do a YouTube video about your outfits because your style is amazing. Thank you. Maybe sometime I'll do it. 전에 스토리 올리셨던 작년 여기저기 나오는 영상. 맞아요, 맞아요. 그게 나올 거예요. 완전 잘 어울려요. 언니도 하시는 운동이 있나요? 저 운동을 잘 안 합니다. 근데 이제 하려고요. 안녕하세요. 키 크는 방법은 댄스 스포츠? 아니요, 좀 많이 먹고 많이 잤던 것 같아요. 그 당시에는. 정연 미모 너무 예쁘게 만들어서 신이 어쩌지 어쩌지 하다가 점 하나 찍어줬대요. 예뻐서 밸런스 조절 실패. <laughs> 아, 침 나올 뻔했어. 안녕하세요. 천으뜸님. 노래 진짜 너무 좋아요. 감사합니다. 언니 굿즈 나오면 지갑 장정 탕탕. 진짜 부탁드려요. 저도 제 굿즈 나오면 저도 살 건데 어떤 게 나올지 모르겠지만 여러분께서 많이 많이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언니 노래 중에 추천곡은요. 오늘은 이제 딱 이게 나왔으니까 Silly Love Song. 언니 첫 패가 제 첫 패였는데 올해도 보고 싶었는데. 그러니까요. 저도 너무 아쉽습니다. 사랑의 노래는 정신을 고양시키고 구글 Translate에 쓰셨나? 되게 네, 감사합니다. 전곡 추천. 근데 요즘에 듣기 좋은 거는 사라져랑 이 노래? 자는 거 얘기하니까 오늘 민수님이 정윤 자달라. <laughs> 그러니까 제가 어제 방송하고 긴장이 막 풀린 상태로 집에 와가지고 잤더니 너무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간신히 일어났습니다. 정규 준비는 정규는 아직 생각 안 하고 있고요. EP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퇴근길에 1시간 넘게 Silly Love Song만 들었는데 바람직합니다.
앞머리 관리 어떻게 하시나요? 머리 너무 귀여워요. 앞머리요? 앞머리 그냥 똑같이 말릴 때 롤 빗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말리고 롤을 좀 많이 해주고 그렇습니다. 언니 너무 큐티 뽀짝. 수업 듣다가 피곤하면 Silly Love 들으면 우우우 어깨 으쓱으쓱 해야겠어요. 으쓱으쓱은 누구 아이디어인가요? 형나 언니와 저의 아이디어였습니다. 매일 성대 소독하시나요? 어떻게 음색이 그렇게 깨끗할 수 있죠? 열심히 노력합니다. <laughs> 아유, 그래도 여러분께서 이렇게 좋아해 주시니 너무 기쁘고요. 제 배터리가 진짜 얼마 없네요. 여러분, 오늘 하루 동안 저한테 또 많이 많이 사랑을 부어주셔서 감사하고, 또 내일부터는, 내일은 이벤트가 나와요. 내일 GIF 써서 어쩌고저쩌고 막 하는 그런 이벤트를 해서 이벤트 당첨되시면 제 사진이랑 사인이랑 편지를 받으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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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여해주시고요. 제가 내일 공지를 올릴게요. 그래서 그거대로 이벤트 참여해주시면 저의 손편지를 받으실 수 있고, 제 사진들, 아직 풀리지 않은 사진들을 받으실 수 있어요. 그래서 많이 참여해주세요. 그리고 다시 만나는 날까지 건강하시고, 또 많이 댓글 달아주시고, 또 제가 소통할 수 있는 게 인스타그램이나 유튜브 같은 거니까 많이 많이 보러 와주시고, 잊을만 하면 댓글 달아주시고 해주세요. 오늘 너무 감사했고요. 저는 이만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Silly Love Song 많이 좋아해주세요. 건강하세요. 안녕.